촛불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 촛불행동 대표 김한봄입니다. 반갑습니다. 윤석열 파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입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제 촛불행동은 윤석열, 김건희 체포단과 함께 한덕수가 있는 국무총리 공관 앞에서 촛불문화제가 끝난 밤 9시부터 다음날 아침 7시까지 밤샘 긴급행동을 했습니다. 긴급하게 진행한 행동이었는데도 현장에서 또는 실시간 라이브로 많은 국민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음료, 빵, 김밥, 방한용품이 현장에 쉼없이 죄송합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현장에 쉼없이 전달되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외롭지 않았고 더 큰 힘을 얻어 투쟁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방송과 언론에서 보도도 나왔습니다. MBC에서는 24일 8시 뉴스에서 보도하였고 다음날 6시 뉴스에서도 한덕수를 탄핵하자는 시위가 밤새 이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SBS, KBS 등의 언론사도 나와 촬영을 해갔습니다. 시민들의 추운 날씨에도 자리를 떠나지 않고 새 아침을 함께 맞이하며 한덕수를 즉각 탄핵, 즉각 체포하라는 민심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라이브를 보다가 발이 시렵다는 혼잣말을 듣고 새벽 3시에 발 핫팩과 따뜻한 차, 간식을 싸들고 찾아와준 청년. 개인 사정으로 먼저 집에 가면서도 내일 아침에 일찍 나오겠다며 시종일관 남은 사람들에 대한 미안함을 표현하던 청년. 미국에 계시다가 계엄이 나서 한국으로 오신 청년. 집에서 손에 잡히는 모든 간식을 들고 현장을 찾은 선생님을 보며 우리가 만들어가는 진정한 대동생성이 이런 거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한덕수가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다면 탄핵소추안을 발의하고 27일 표결을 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는 내일 5시 다시 한번 총리 공관 앞에 모여 한덕수 총리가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고 특검을 수용할 것을 강력히 명령할 것입니다. 청년들과 함께 앞장에서 싸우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구호를 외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공범 한덕수를 즉각 탄핵, 즉각 체포하라! 감사합니다.